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오늘은, 아니, 이번에는 그 새로운 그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이름하여 모드 소개 영상? 모드를 제가 그래도 공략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새로운 모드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더 전, 저한테는 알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뭘 할까 하다가 재밌는 걸 해야 사람들에게 흥미가 가잖아요. 그래서 처음 고른 게 이 핵무기 모드입니다. 이게 옛날에는 일칠일공밖에 없었는데 어느새 일 점 팔 점 구가 나왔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핵무기를 이렇게 생긴 거를 핵무기를 날려가지고 뭐 무슨 원심 분리기도 돌리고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이게 영어, 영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 제 블로그 오셔서 핵미사일 모드라고 하시면, 치면은 여기 첨부 파일을 통해서 한글 번역된 파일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일 점 칠 점 일공이기 때문에 사양이 낮은 컴퓨터에서도 이거 사용하기가 편할 거예요. 다운을 받으시면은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이제 일 번에서 압축 풀기를 하신 다음에 여기 파일이 나오죠. 보면 파일 꼭 일 점 삼 버전 이걸로 쓰셔야 돼요. 이거는 앞에 일 점 영 점 이사는 이 에이치비엠 모드의 버전이고 뒤에 일 점 삼은 제 번역, 한글 번역 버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걸 가지고 새로 modpack을 만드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커스텀 프로필 들어가서, 어, 예를 들어서, 어, 리, 지금은, 어, 리비르의 모드, 어, 플레이, 그 다음에 알맞는 버전 선택하시고, 그러면 mod loader가 알맞는 포지를 설정을 해줘요. 최, 제일 최신 버전 해주시고 확인. 그러면 새로 이게 하나 만들어집니다. 여기에서, 어, 딴 거 누르지 말고 여기서 폴더 열기 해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모드 열고 아까 열려, 열려있던 거 딱 꺼내서 모드를 여기다 넣어줘요. 이렇게 여기 모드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다른 모드도 몇 개 좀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얘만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그 조합법이라든가 그런 걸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딴 걸 좀 넣을게요. 다른 분들은 이거를 그냥 다른 그 다른 데서 그 다운받으시면 돼요. 저는, 어, Tinkers 말고 Storage Resources, Starting Inventory, Solar Smart Moving. 전 스마트 무빙 필요한 그 나머지 파일들 이렇게 일, 이, 삼, 사 해놔가지고 전 편하게 그거 씁니다. 다른 분들은 아마 따로따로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RIBIR modpack 받아가지고 저처럼 똑같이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아니면은 제가 이거 끝나고 나서 남은 modpack을 제가 아예 그냥 공유를 해드릴까 싶네요. 엔이아이, 멘틀, 아니, 멘틀 필요 없고, 멘틀은 이게 아마 Tinkers add-on일 거예요. Journeymap, Inventory, 어, 이런 서브로 필요한 것들이 은근히 많아. 어, 얘는 일 점 삼일이네? 아, 이걸로 쓸게요. 이 버전이 조금 또 그, 그 블로그에 있는 거랑 버전이 또 다르네. 얘는 또 한 단계 더 진행, 진행한 거네. <laughs> Fast Craft 이거 좋지. 이것도 그냥 가지고. 잠시만. 아, 이렇게 들고 가기 너무 많아지는데. 카오스 크래프트도 있으면 좋아. <laughs> 너무 점점 많아진다. 백팩? 아니, 백팩 가진 필요 없어. Apple core, apple core 있으면은 허기 차는 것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좋아요. 좋아, 이것만 챙기자. 챙겨가지고 모드 플레이에다 모드에 넣어줘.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플레이. 지금 모드가 싹 들어가 있죠. 그러면 이 모드가 딱 켜져요. 일단 한 번만 실행해줘. 왜냐면 아직 config 파일이 없거든요. 지금 이 컴퓨터에서 일 점 칠 점 일공을 지금 처음 키나? 왜 이런 저런 게 뜨지? 어이구. 아, 지금 버전이 지금 겹친다고 나오죠? 제가 깜빡하고 하나 안 뺐어. 모드 팩 말고 모드 플레이에서 모드에서 에이치비엠 일 점 삼, 음, 얘 빼줘. 그럼 다시 켜. 플레이. 모드 충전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자, 금방 켜졌습니다. 자, language는 한국어, 시야 넓히고 난이도 어려움, 음악은 얘 끄고, 비디오 설정 화려하게, 아니, 빠르, 어, 화려하게 해야지. 화면 흔들림 끄고, 구름 끄고, 왜냐면은 나중에 핵미사일 날아가는 거 봐야 되는데 구름 때문에 안 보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자, 근데 들어온 걸로 만족하지 말고 일단은 들어온, 한번 들어, 싱글 한번 열었다가 다시 나가. 그런 다음에 다시 일로 들어와. 그러면 이제 config 파일이 생겼어요, 이제 드디어. 자, 이제 config를 이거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얘를, 이거 설명은 제가 블로그에다가 한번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config 뜯어보기 해가지고. 이거 좀 분위기, 이거 쭉 확대를 해서 한번 쭉 보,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그냥 보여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서. 보, 보면은 균사체가 전파가 되는지 여부가 있고, 이거 네더에서 플루토늄 스폰 이거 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켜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방사능 배럴 스폰, 이거를 스폰해버리면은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와요. 지, 지사, 지하에 방사능 배럴이 있는데 이 녀석 주변에 가면은 방사능에 걸려요. 이거 소리 좀 딴 거 좀 이걸로 바꾸자. 어, 됐어. 그 다음에 버섯구름 여부, 얘 끄면은 버섯구름이 안, 안 나와요. 그 핵 터졌을 때. 나머지 여기 밑에는 청크당 광물 스폰량, 우라늄, 티타늄, 유황, 알루미늄, 구리, 플로라이트, 초석, 텅스텐, 나, 베릴륨 스폰량이에요. 청크당. 많으면 많을수록 그 청크당 스폰하는 양이 많아지겠죠. 그 다음에는 이 아이는 폭발 범위, 범위들이에요. 기본값은 다 이래요. 차르본바가 당연히 제일 크죠. 이제 차르본바는 유명한 거니까. 안티슈라비듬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건데, 안티슈라비듬은 이십보다는 조금 더 키우는 게 좋아. 안티슈라비듬은 얘는 꽤나 재밌는 녀석이거든요. 한 오십 정도가 재밌어. <laughs> 그 다음에 청크당 건축물 스폰 확률인데 얘는 낮을수록 확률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여러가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확률을 대폭 낮춰놓을게. 다 이십오로 해놓으면은 얘네들이 엄청나게 스폰해 있어요. 왜냐면 건물이 빨리 많이 스폰해 있어야 여러분들한테 건물 소개도 해주고 그러거든요. 이게 답니다, 얘는. 자, 다시 켜요, 이제. 그 다음에 아까 들어갔던 맵 말고 새로운 맵을 파야 돼요. 왜냐면은 이미 이 범위로, 이 스폰 양으로 그 맵이 이미 열렸기 때문에, 아, 아니면은 새로운 청크를 진행하면은 맵이 새로 개발되거든요. 그거 비유, 비교하면서 보여줘도 상관없겠다. 잘 봐요. 여기는 지금 잠시만, 어, 스마트 무빙 조작을 조금 바꿀게요. 스마트 무빙이 여기 있다. 속도 강화. 어? 아니다. 이렇게. 더, 이 정도? 오케이. 여기는 띄엄띄엄 있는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이제 이 건물들이 갑자기 많이 생기기 시작해요. 왜냐면은 여기부터 이제 많이 생기도록 해놨으니까. 일단 첫 번째 이 공장부터 설명을 할게요. 공장 같은 경우는 이것도 다 제가 여기다가 해놨는데, 어디 보자. 백 퍼센트 됐다. 에이치피엠 모드 공략. 이거는 제가 일일이 설명을 할 수가 없어서 이걸로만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 나머지 건물들도 이런 걸로 보면 돼요. 공장 해가지고 전경이 있고, 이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쭉 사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다 나와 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이 공장에서 가장 반드시 구해야 할 필수 아이템 목록을 제가 다 적어, 적어놨어요. 기본 공장 세트, 방사성 동위원소 열전기 발전기, 증식원자력 합금로, 강화 발광석, 벽돌. 볼게요. 잠시만, 속도 좀 다시 낮추고.
보면은 기본 공장이라는 게 있어요. 얘 보면은 이 안에서 쑥 내려가지고 저거 돌리는 작업구가 여기 있다. 기본 공장 에너지 결합기. 얘를 여기다 안에 넣어줘. 그러면 이게 전기가 차. 그 다음에 뭘 넣어주자면요, 여기다가 철광석 같은 거 넣으면은 이게 소리가 나면서 에너지가 따르면서 철이 갈려. 이런 식으로 쫙 넣어놔. 이런 식으로 넣어놓으면은 말 그대로 공장인 거예요, 공장. 이렇게 접근 승강구 해가지고 이 내면에서 이걸 작동시키는 거예요. 이 내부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는 공장 핵심 구성 요소랑 접근 승강구랑 공장 casing 이런 걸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공장이 작동합니다. 안에 거, 내, 안에 중심부를 깨버리, 까버리면 이렇게 깨져요. 그 다음 여기 합금로 증식 원자로 있고, 이쪽에 방사선 동위원소 열전기 발전기 이렇게 돼 생겼어요. 이 그리고 이 안에 상자 하나 들어있어요. 이거 잊지 말고 챙겨주시고, 어떻게 생겨, 상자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제가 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자가 안에 들어있어요. 이 상자 꼭 챙겨가시고, 이 중간중간 보면은 이 더드라고 쓸모없는 게 있는데 크리에이티브로만 깨지고 그렇지 않으면 절대 깨지지 않는 쓸, 쓸데없는 물건이에요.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월드에 건물들이 잔뜩 깔려 있어요. 건물의 종류는 총 우주선, 위선, 도서관, 던전, 미사일 사일로, 중계소, vertibird, 발전소, 안테나, 무선 관측소 아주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것들은 직접 한번 탐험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직접 한번 구경해 보시고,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는 어, 여기 마침 있다. 이거 핵미사일 사일로, 이게 사일로거든요. 미사일 사일로. 아, 미사일 사일로에 여기 잘 뒤져보면은 여기 상자 있어요. 개꿀팁. 고성능 회로랑 로켓, 금타만이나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redstone 신호가 어디로 가 있는데 어디가 있냐면은 여기가 있어요. 얘 키면은 여기 불 들어와요. 이렇게. 여기도 상자 있고, 이 상자에 강철도 좋-, 강철은 그 팅커스의 강철이랑 호환돼요. 그리고 어, 팅커스랑 이머시브랑 애들 강철이랑 호환돼. 근데 이 강철 블럭이 사방 천지빛깔이 깔려있어. 이게 강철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도 참 조-, 유용하고, 그 다음에 이 상자 안에, 어, 티타늄은 반드시 챙겨야 되고, 티타늄 풀 세트은 흑요석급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미사일이 들어있고, 자, 미사일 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사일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 다들 혹할 텐데, 간단하게 어, 처음이니까 처음부터 화끈하게 무, 참, 무한 capacitor 하나만 달고 핵미사일 하나 쏘자. 아니, 핵폭격은 심했고 핵미사일, 그 다음에 위치 지정 타겟 지정 장치, 아니, 얘를 원거리 타겟 지정 장치로 찍어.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지점이 찍혔어요. 여기에 좌표가 저렇게 포지션 세트 되죠. 좌표 달고 미사일 넣, 미사일 넣으면은 이렇게 미사일 딱 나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당겨 쏴줘요. 저렇게 나가요. 그리고 미사일 쫓아가야 돼요, 이거. 안 그러면은 미사일 날아가다가 청크 로딩이 안 되면은 미사일 사라져요. 와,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이어폰 이거 좀 줄여놓는 게 좋아요. 블럭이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자세히 가면 방사선에 노출된 장비라 해가지고 이렇게 방사선에 노출된 나무 해가지고 다 작살나요, 지역이. 지금 하늘에 뿌려지는 거는 방사능이에요. 방사선은. 이 정도까지 지금 터, 터지고 적인데 여기까지 지금 방사선이 되고 나무는 여기, 여기까지 지금 번졌어요. 지금. 지금 속도 좀 더 올리자. 아, 그리고 이거에 더 제일 재밌는 거는 석탄이 그 동, 그 석탄이랑 다이아랑 동위원소라고 하잖아요. 같은 탄소라고 해가지고 석탄이 다이아로 변해요. 거기다 보너스로 몇몇은 다 에메랄드로도 변해요. 이런 식으로. 에메랄드가 여기가 지금 Y가 오십이거든요. Y 오십에 에메랄드랑 다이아가 이렇게 있어. 이런 식으로 핵, 핵이 이 정도 위력입니다. 지금 지도상에 보이죠? 지도상. 여기 이렇게. 어때요? 재미, 재밌어 보이죠? 이걸. <laughs> 미사일이 최고야. 아, 맞다. 이동용으로 이거 레이피어 하나만 챙깁시다. 얘 순간이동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재밌는 거. 이거 안, 아까 해, 설정했던 안티 슈라비돔 셀. 얘를 던져. 그러면 꽝 하면서 이렇게 돼요. 여기가 와이 이십이야. 와이 이십이 이 정도면은 그 거의 와이 십삼의 그 다이아 캐는 장소인데 여기서 하늘이 보여. 기가 막히죠. 물론 이 핵미사일들은 전부 조합법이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핵탄두, 대형 연료탱크, 대형 제어 분사기. 핵탄두 보면은 중성자 shielding, 임계치자 육이삼오 타겟, 육이삼오 발사체, 티타늄판. 예를 들어서 중성자 shielding 보면은 중성자 방사경을 만들어내고, 반사경은 납판과 구리판으로 만들어요. 증식 원자력 코어도 있고 혼합판도 있고. 제대로 만들었어요 진짜. 이거 제작자는 진짜 작정하고 진짜 이런 미사일 종류 같은, 아 여기 그리고 또 수류탄도 겁나 많아요. 이거 몇 개만 보여드린다면은 플라즈마도 괜찮고, 파쇄, 아니 잠시만, 슈라비듬 수류탄도 그렇지. 일단 일반 수류탄, 화살 수류탄, 휙 화살 쏘고, 화염 화살 쏘고, 연쇄 수류탄, 탕탕탕 터지면서 사방사방 클러스터 이것도 나오고, 섬광탄, 섬광탄 투척. 이거 진짜 안 보여 이거. 이거 섬광탄 여러 개 전장에서 여러 개 던져놓으면은 이 정도예요, 이 정도. 거의 보이질 않아. 그 다음에 전격 수류탄, 번개 쏘고. 쟤한테 쏘면 아마 좀비 되죠. 네, 좀비 피고네. 그 다음에 최악의 슈라비듬 수류탄, 이거 던지면은 저렇게 터지면서 여기에는 방사선이 지역, 방사선 지역이 돼버리고, 와, 이렇게 엄청난 디버프가 그렇기 때문에 의류를 항상 챙겨 놓으세요. 이렇게 작살이 납니다. 재미있는 모드죠. 아, 그리고 이 모드 자체적으로 아마 이건 딴 모드고, 뭐 방금 봤는데, 어 여기 레일도 있어요. 레일. 이 모드 자체적으로 전기톱이란 것도 있고 데미지가 오십인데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재료가. 이 영상 보시는 분이라면은 항상 사, 친구들끼리 플레이할 때 이걸 먼저 만들도록 해요. 이걸로 사람들 많이 잘 죽이, 초반에 잘 죽일 수 있어. <laughs> 그리고 최, 만약에 나중에 만든다면 이 슈라비듬 망치를 목표로 하시고요. 저 데, 정신 나간 데미지 좀 봐요. 저거는 거의 그 아바티아의 인피니티 검 수준이에요. 나중에 이 나무랑 강철판으로 초반에 이거 다이아, 다이아검 수준의 데미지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 지금 영상이 지금 얼마나 진행되고 있지? 오십칠? 어, 이 정도면 아직 괜찮다. 그 다음에 음, 아, 예전에 이거 마약을 보여준다고 했었는데 제가 깜빡하고 못 보여줬었어요. 이 마약이 뭐냐면은 일단은 낫 좀 내고 게임 모드 잠깐 풀고, 마약을 흡입하면은 신속 성과, 힘, 체력 시작, 흡수, 점프 강화, 멀미 재생, 저항, 화염저항인데 멀미는 금방 꺼져요. 그 다음에 엄청난 속도로 이렇게 지금 점프 강화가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정도. 기본이. 이렇게. 이게 마약 먹고의 효과예요. 마약을 먹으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마치 공중에 붕붕 뜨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느낄 수 있어요. 이게 근데 지속시간이 대략 한 일 분 남짓이라서 이 마약을 계속 먹고 싶어지겠죠. 이 정도 속도입니다. 이제 곧 끝나네. 근데 거기다가 저항의 화염저항이 이런 게 다 잔뜩 발려 있어가지고 반드시 싸울 땐 이걸 빨고 시작해야 돼요. 어휴, 그리고 도중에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끝나버리면은, 어, 낙세, 낙댐으로 죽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어, 어디냐. 짜라봄바 키트. 이걸 마, 영, 영상의 마지막으로 마치도록 하죠. 달아. 이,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지, 다 집어넣어. 이 플루토늄 콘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방사성이 걸려요. 조심하시고. 여기다가 레버. 달아. 빵. 어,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구나. 빵. 여기 뭐가 있었는데? 슈라비듐 원석이라고 있는데 원래 이게 자연적으로 없어요. 슈라비듐 원석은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서 슈라비듐 원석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개한 적이 있어요. 지금 어차피 저거 계속 터질 거니까 또 터지는 동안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우라늄에다가 방사성 배럴에 폭발이 있으면은 슈라비듐 돼요. 이거 잘 알아두세요. 그리고 이끼 낀 돌에 방사능 두면은 석탄이 돼요. 석탄에다 방사능하면 다이아와 에메랄드가 돼요. 자, 보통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 바다에 던지면 이지랄 나니까 이거 좀, 이건 좀 조심하세요. 오, 얘는 이 핵폭발에도 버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게 괜히 저런 블럭이 추가된 게 아닙니다. 핵무기에도 버틸 수 있는 그런 블럭들이에요. 저 발광석 핵무기에 버티는 거죠. 지금.
지금 컴퓨터가 좋아서 이 정도 속도로 얘를 지금 날아다니면서 보는 건데, 원래 저사양 컴퓨터는 튕기고도 남았어요. 미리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튕기는 걸 방지하고 싶으면은, 근데 튕기는 건 방지하고 싶은데 만약에 서버에서 이걸 이 폭탄을 쓰고 싶다, 그러면 아까 config에서 저걸 이걸 조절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소리 아주 나고 집중한 거. 뭐 아직 터지고 있는 건가? 끝난 거 아니야 아직? 여기 딱 보면은 그 그런 폐광인데 폐광에 빛이 들어요. 여기 좌표가 몇인데? 여기가 이십이 몇인데 천장이 아예 사라졌어. 소리가 아주 시끄럽네 진짜. 이거는 반드시 이거 소리는 잘 많이 꺼주세요. 나 소리를 너무 뒤늦게 끈 것 같아. 아, 그리고 마지막 여담으로 여기에 음반이 세 개가 추가되어 있거든요. 이거 음반 소리가 좋아. 음반 소리 잘 챙겨두세요. 아, 이거는 여기 너무 터지고 있으니까 여기 나와서 다른 데서 들려드릴게요. 보통 음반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뭐 여기도 터지고 있어. 아, 소리가. 아, 마침 여기 스폰을 늘려놨으니까 건물들이 지금 잔뜩 나오는데 이런 다양한 건물들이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얘 보면은 이거 블록 하나하나가 다 티타늄이야, 이거 다. 아, 그리고 이 안에 블-, 이 안에 상자 있어요. 잘 알아두시고. 숨은 상자 은근히 많아요. 그 상, 그 상자 찾는 재미도 진짜 쏠쏠할 겁니다. 참고로 얘 평지맵에서 열면은 이 아래가 없-, 없어요. 그러니까 좌표를 좀 높이해서 생성하셔야 될 겁니다. 자, 아까 보여드려드린다고 했던 음악, 음악 어딨어? 여기다 주크박스랑 씨디. 씨디가 어디 있을까? 씨디 모여있는 데 있죠. 그거 있거든요. 어, 포탈 컴뱃, 팩터 쓰리, 람다코어. 잠깐 노래 좀 끈 다음에 일단은 이거 람다코어. 잠시만 소리 좀 올리자. 참고로 이 음악은 어디 들어있냐면요, 모드에서 이 어디냐 에이치비엘 가지고 와서 이 압축을 풀어요. 이 모드 파일을.
아, 여기 시끄럽다. 어, 됐어. 여기 갔는데, 어, 여기서 압축을 푼 다음에 여기 파일에 아마 사운드, 그 다음에 믹스, 믹스 아니고 뮤직, 어, 얘네들이 람다코어, 섹터스의 볼타컴뱃 이거예요. 이거 가, 가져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냥 엠피쓰리로 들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섹터 스윕 꺼내고, 예, 보탈 컴뱃. 이게 노래, 이 노래 좋아요. 이거 전쟁할 때 이 노래 틀어놓으면은 굉장히 긴박감이 있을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핵미사일 모드팩 이거 엄청나게 다양하고 많, 재밌는 거리가 많아요. 이거는 사람들끼리 꼭 한번 해보시고, 그냥 평범하게 그 맵 하나 여러 가지 맵 하나 받아가지고 상자 같은 데다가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수류탄 같은 거 수류탄 같은 걸 넣어놓거나 아니면 핵, 핵 같은 거 이렇게 넣, 넣어, 넣어놔가지고 뭐 사람들이 이런 거 하잖아요. 이렇게 딱 해가지고 파밍? 상자 파밍 해가지고 이거 꺼낸 다음에 사람들끼리 이거 쏘고 놀고, 대신 맵 겁나 터질 거니까 그거는 각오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맵이 아주 그냥 작살이 나겠지만 그건 충분히 자-, 각오를 하셔야 될 거예요. 맵 중 그거 넣으실 때 반드시 이 에너지 블래스터도 굉장히 재밌는 녀석인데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어우, 뭐가 또 터졌다. 자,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침 노래도 끝났네.